안녕하세요. 호주 전기기사 훈더맨입니다. 전기산업기사를 왜 땁니까? 그죠? 사람들이 저한테 얘기를 합니다. 전기산업기사 딴 사람은 전기기사 앞에서 뭐 전기 얘기 꺼내지도 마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전기산업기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언젠가부터 많은 분들이 뭐 전기기능사, 뭐 산업기사, 전기기사 이렇게 많이 응시를 해서 따시고 하시는데, 막상 보시면 기능사나 차라리 기사를 하지 산업기사는 뭐 이것도 저것도 아니다 이런 느낌이 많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잘 안 하시고 그러시는데 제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옛날 말로 치면은 기사 1급, 기사 2급이죠. 기사하고 다른 점이 조금 있습니다. 선임 용량이 좀 작다던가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간단하게 딱 말하면 이런 거는 딱 이런 사람들에게 필요해요. 딱 저 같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한테 딱 필요합니다. 제가 어떤 사람이냐면요, 기다림을 못 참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빠르게 산업기사 조건 될 때 먼저 그걸 따놓고 경력을 빨리 쌓자, 그 위주예요. 만약에 잘못해서 전기기사 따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버리면 오히려 그게 손해라고 생각을 해요. 따지도 못할 수도 있고요. 빨리빨리 뭔가 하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또 산업기사가 딱이고요. 그냥 전기 일을 하고 싶은데 딱히 뭔가 보여줘야 될 것 같고, 뭐 전기과를 안 나왔거나 좀 늦게 하시는 분이 뭔가 구색을 좀 갖추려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준비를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저는 사실은 아직도 뭐 전기산업기사를 따라고 추천을 많이 드립니다. 물론 전기기사가 훨씬 좋습니다. 있으면 당연히 딸 수 있으면 전기기사를 따는 게 좋아요. 그런데 저는 가성비를 항상 따져요. 뭐 물건을 사더라도. 그래서 핸드폰하고 잠깐 비교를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삼성 갤럭시 S20 울트라가 있다 칩시다. 최상위 모델이죠. 근데 사실 저는요, 누가 핸드폰 주면서 이게 갤럭시 S20 울트라다, 뭐 갤럭시 10 울트라다, 저한테 줘도 저는 그걸 잘 몰라요. 그 기능을 다 안 쓴다는 얘기죠. 예. 그냥 사진 적당히 잘 나오면 되고, 뭐 게임도 많이 안 하고, 그냥 영상 편집할 때 조금 빠르면 되고, 뭐 그 정도예요. 용량 크고 딱히 뭐 성능이 이렇건 저렇건 따지질 않는 거죠. 대신 가격은 훨씬 싸죠. 그래서 저는 핸드폰을 살 때 제일 비싼 폰을 사지 않아요. 그런 거하고 딱 같습니다. 산업기사 따고 경력이 2년이 지나잖아요. 기사하고 거의 같습니다. 특정 용량 이상은 전기기사만 되는 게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은 그거 아셔야 돼요. 그런 큰 용량을 가지면요, 그런 회사는 대기업이에요. 대기업을 가려면 당연히 전기과를 나와야 되고 자격증 하나로만은 불가능합니다. 영어 점수도 있어야 되고 막 준비해야 될 게 많아지죠.
결국에는 그 테크를 타고 사용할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거예요. 사용하지도 않는데 그냥 따고 보자 이런 걸로 해서 따시고 있는 거예요. 막상 전기기사를 가진 분들 중에서 나는 전기산업기사는 안 되고 전기기사만 되는 기능을 회사에서 요구해서 그걸 사용하고 있다. 그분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저는 의문이 갑니다. 공기업, 그 다음에 대기업을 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 빼고요. 그런 분들은 기사를 따셔야 돼요. 근데 일반 전기공사업체 다닌다, 시설물 관리를 간다, 조그만 일을 하고 싶은 분들은 전혀 상관없습니다. 남들이 보여지는 시선, 기사 1급이네 2급이네, 아 너는 기사 2급 가지고 앞에서 저 구석에 가서 얘기해라, 이런 분들이 계시죠. 예, 그런 거 아니면은 전혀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효율적이게 빠르게 구색만 갖추고 취업을 빨리빨리 해서 경력을 쌓고 내 길을 찾고 그 다음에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되고 싶다 이러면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심지어는 자격증이 아무 자격증이 없어도 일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죠? 분명 이렇게 얘기하면 전기기사 따신 분들이 지금 아마 많이 두드려 패러 오실 것 같은데, 제가 그만 영상을, 전기산업기사 영상을 조금 짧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기억하세요. 몇 킬로 이상은 선임을 못한다 막 이런 말들이 많아요. 그런데 현실은요 거의 기능이 같습니다. 예, 아무리 누가 뭐라 그래도요 실제로 사용하는 데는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제 주위에는 대기업 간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 위주로 봤을 때는 거의 똑같습니다. 본인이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200만 원이 넘는 고사양 핸드폰을 사기 위해서 막 알바하고 돈을 모으고 사서 그 기능을 과연 다 쓰는지, 과연 나는 그냥 100만 원짜리 핸드폰 사서 적당한 기능 해도 잘 사용하는지, 아무 문제가 없는지 본인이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사분들이 두드려 팰 것 같으니까 이쯤에서 영상을 빨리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들 파이팅 하십시오. 화이팅!